안녕하세요, 봄양입니다. 제가 이번에도 구성 영상을 들고 왔는데 세 분 구성 영상을 들고 왔고요. 우선 큰 금액대가 어, 물품이 많이 들어가서 큰 물품은 아마도 제 도안이 거의 다 들어갔을 거예요. 제가 있는 도안이. 그래서 이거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나머지 두 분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짬님 투바투 세 배 림바이고요. 십만 원치 주문하셨고 중복은 여덟 세트까지 가능하다고 하셔서 최대 중복 여덟 세트로 맞춰드렸어요. 십만 원을 택배비 제외해서 세 배 한 금액인 이십팔만 오천 원치를 넣어드렸고요. 그러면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다 비우고 왔고요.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제가 최근에 발주한 발주품들은 재고가 많아서 최대한 최대 중복까지 맞춰드렸고요. 그래서 이분은 최대 중복 여덟 세트까지라고 하셨으니까 그 제가 최근 발주한 발주품들은 재고가 많아서 여덟 세트씩 넣어드리고 네, 그랬습니다. 그럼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엽서 여덟 세트씩 들어가요. 떡매 여섯 건 들어가요. 크기는 다르지만 똑같이 이천 원이 원가입니다. 제가 바빠서 다 포장을 못했는데 꼭 다 포장해서 갑니다. 연결 도무송 세 도안 다 여덟 세트씩 들어가고요. 범규 도안, 연준 오빠 도안, 연준 오빠 도안 이렇게 들어가고요. 높은 금액대이셔서 핀버튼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하트 핀버튼 세 개, 이 도안 하트 핀버튼 두 개, 아, 세 개 들어가네요. 세 개. 그리고 큰 사이즈 원형 핀버튼, 같은 도안 작은 사이즈 세 개 들어가요. 핀버튼은 하트 핀버튼이랑 이 큰 핀버튼은 이천 원이 원가고, 보시면 얘는 작아요. 얘는 하나에 천 원이 원가입니다. 그리고 포카 소개시켜드릴게요. 다섯 세트씩. 제가 지금 발주를 해서 새로운 도안 재고가 있지만 이때 구성할 때는 갑자기 구성이 너무 몰려가지고 어, 이때 도안이 재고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좀 재고가 들쭉날쭉해서 이렇게 뭐 어떤 도안 다섯 세트, 어떤 도안 세 세트 이렇게 조금 들쭉날쭉하게 세트 수가 들어갈 것 같아요. 일곱 세트, 네 세트 들어가요. 네 세트씩 들어가요. 네 세트, 다섯 세트 들어가요. 다섯 세트씩 들어가요. 네 세트씩 들어가요. 두 세트씩 들어가요. 시리즈 쭉 네 세트씩 들어가요. 공통 뒷면.
이 도안도 네 세트, 다섯 세트, 네 세트 들어가요. 다섯 세트씩 들어가요. 세 세트씩 들어가요. 네 세트씩 들어가요. 한마디 포카 여덟 세트씩 들어가요. 미니 슬로건 여덟 세트 들어가요. 아, 포카가 남아있는 걸 모르고 쟤네를 먼저 소개시켜드렸는데 나머지 포카 소개시켜드릴게요. 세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세 세트, 세 세트, 두 세트, 두 세트. 만약에 이 랜박 구성 영상을 보고 랜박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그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도안들은 재고가 많은 몇몇 도안 빼고는 포카는 재고가 다 나갔고요. 거의 다 나갔고 새로 발주한 발주품 여기 몇 개 빼고는 거의 다 나갔고 재고가 이제 아예 새로운 도안을 발주를 해서 새로운 도안 위주로 재고가 있어요. 그래서 이 랜박 구성 영상 보시고 랜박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최근 발주기 보시면 이런 도안이 들어가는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세트, 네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들어가요. 마지막으로 연준 오빠 한컵 판스 여덟 세트, 수빈 오빠 한컵 판스 여덟 세트씩 들어갑니다. 한컵 판스는 스무 장에 천 원이 한 세트예요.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십만 원치 랜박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점님 십만 원치 투바투 세 배 랜박 구성 소개시켜드렸고 두 번째 랜박 들고 올게요. 두 번째 랜박 소개시켜드리도록 할 건데 앞에 있는 도안이 거의 다 들어가기도 하고 제가 지금 아침 시간이라서 빨리빨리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밤린, 범규님 투바투 세 배 랜박이고요. 오만 원치 시켜주셔서 오만 원의 택배비 제외한 금액을 세 배한 십삼만 오천 원치를 넣어드렸습니다. 중복 세 세트까지 원하시고 포카 위주로 원하셔서 어, 최대한 맞춰드리려고 했는데 크, 큰 금액대인데 중복 세 세트까지밖에 원하지 않으셔서 제가 있는 포카 모든 도안을 넣어도 이 금액이 안 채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핀 버튼을 많이 넣어드려서 조금 네, 못 맞춰드려서 살짝 죄송하고요. 어, 일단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중복이 세 세트라고 원하셔서 하나는 거의 다 세 세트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소개시켜드릴게요. 한마디 포카 세 세트씩, 엽서 세 세트씩, 연결동무송 세 세트씩, 떡메 두 건씩, 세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시간상 앞에 다 보여드렸던 도안이라서 앞면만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쭉 세 세트씩, 아, 그리고 닉네임이 밤리 범규님이셔서 제가 조금 남은 도안들은 제가 범규 오빠 위주로 최대한 넣어드렸습니다. 요구사항에는 없으셨지만 그래도 뭔가 닉네임에 멤버 이름이 들어가시면 제가 뭔가 눈치껏 그분, 그 멤버 도안을 조금 더 넣어드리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그렇고요. 쭉 두 세트씩 들어가고요. 아, 근데 이번 랜박은 좀 새로운 도안을 이번 발주품을 좀 타이밍이 맞아서 조금 넣어드렸거든요. 그래서 안 소개시켜드린 도안이라, 도안인 것 같아서 얘네들은 그래서 뒷, 뒷면도 보여드릴게요. 쭉 두 세트씩 들어가고요. 두 세트, 나머지는 쭉 한 세트씩 들어가요. 세 세트씩, 세 세트씩, 세 세트씩, 두 세트, 한 세트 들어가요. 이도 한 세트, 세 세트 들어가요. 세 세트씩, 세 세트씩 들어가고요. 두 세트, 한 세트, 두 세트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핀버튼 드리는데요. 작은 사이즈 세 세트, 세 개, 하트 핀버튼 세 개씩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랜박인 밤리범규님 오 점 영 구성 소개시켜드렸고요. 마지막 랜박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은 점님 투바투 세 배 랜박인데요. 아까 첫 번째도 점님이셨는데 어, 이게 오픈 채팅방 이름으로 제가 적는 거다 보니까 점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저분은 저 첫 번째 점 십만박 랜박은 다른 분이시고 이 점님도 다른 분이셔서 이만박을 시키신 거예요. 네, 서로 다른 분이시고 이만박 시키신 분이고 이만박 배송비 제외해서 세 배 한 금액인 삼만 팔천 원치 넣어드렸고요. 골고루에 무중복 원하셔서 그렇게 맞춰드렸고요. 그럼 소개시켜드릴게요. 떡매 한 권씩 들어가고요. 엽서 한 세트씩, 한마디 포카도 한 세트씩 들어가요. 무중복이기 때문에 전부 다 한 세트씩이라서 세트 수는 이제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다음 포카들 앞에 다 보여드렸던 도안이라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거 좀 섞였네요.
연결 동호성. 마지막으로 핀버튼 한 개씩 들어가서 이렇게 짬님 이점영 랜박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랜박 세 개 구성 소개시켜드렸고요. 랜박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양식이랑 링크 걸을 테니까 거기로 들어와서 양식, 인사 없이 양식만 써주시면 되고, 랜박에 대한 문의는 고정 댓글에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되고, 채팅방에 들어오셔서는 질문이나 인사 같은 그런 약간 사담 없이 양식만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